저 완전 한국파여가지고 해외에 나가서 길게 살아본 적도 없고 내 스스로 저 알고 있어요.
어, 어,
전 되게 직설적으로 말할 수밖에 없거든요.
음,
돌려 말하는 법을 몰라요. 왜냐면 이건 항상 좀 더 어드밴스된 스킬이기 때문에. 근데 분명 이게 제 managing skill에 들어가야 하는 영역 중 하나인 것 같아요.
음.
말을 돌려 말하든 좀 더 프로페셔널하게 말하든 연습은 계속 해야 될 거예요, 공부를.
음.
음,
하지만 말은 어떻게 통한다. 음식은 시킬 수 있다.
음.
음.
<laughs>
근데 진짜 일하는 영어는 좀 다를 것 같아가지고.
그러니까요.
하면 된다.
그러니까.
저는 눈치가 엄청 늘었었거든요.
네.
그러니까 잘 못 알아듣겠으니까 다 눈치로 알아듣기 시작하는 거예요.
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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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근데 그게 내가 알아듣는 건 그것까지는 할 수 있는데 말은 또 다른 거니까. 그럼 뭐 공부 열심히 하세요?
음.
아니요, 안 해요. 큰일 났어요, 지금.
어, 어.
해야 돼.
영어 단어 같은 게
음.
맞아. 자주 쓰는 맞아, 맞아.
생각이 안 나는 것도 너무 많고 단어 진짜 제가 말하고 싶은 거 막 되게 능수능란하게 뭐 이 단어 저 단어 쓰고 싶은데 계속 똑같은 단어만 계속 돌려 쓰고 있는 거예요.
어. 네. 맞아요, 맞아요, 맞아.
막 이거 그거 해야지 이런 느낌으로.
어, 어, 어,
맞아, 맞아, 맞아.
<laughs>
근데 이게 약간 성향마다도 다른 게 저는 못 알아먹었으면은 못 알아먹었다 바로 말하고 아니면 쉬운
어,
어.
단어 말하는데도 그냥 부끄러움이 없거든요. 어차피 난 외국인이고.
어, 어,
근데 다른 친구 보니까 그걸 다 기록해가지고 외우고 하면서 약간 투자를 많이 하면서 좀 더
음,
음.
발전하더라고요.
음.
이쪽에는 시간이 조금 더 걸릴지라도 정교하게 가고 나 같은 경우는 일단 말을 해. <laughs>
<laughs>
음,
틀려도 그냥 하는 타입이어서 그래서 정교함과는 멀어지죠.
어.
근데 이쪽으로 가야 될 때가 온 것 같아요.
음. 음.